안녕하세요. 울산대병원 심장재활 치료실 물리치료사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맞춤형 운동을 어떻게 처방을 하여 운동을 시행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맞춤형 운동이란 운동부하 검사를 통해서 환자분의 심폐기능과 어, 운동 능력을 파악하여 그 능력에 맞는 운동 처방을 제공하여 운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운동 처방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어, 간혹 저희가 운동 교육을 하다 보면은 운동 잘 하고 계십니까? 라고 여쭤보면, 네, 저는 매일 출근길에 걸어 다닙니다. 저는 매일 집안일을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운동이라고 하는 거는 얼만큼의 어, 빈도로 운동을 하느냐, 그 다음에 얼만큼의 강도로 운동을 하느냐, 어떤, 어, 얼만큼의 시간으로 운동을 하느냐, 어떤 형태의 운동으로 운동을 하느냐와 같은 네 가지 요소를 같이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운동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출근길에 걸어 다니는 거나 집안일을 하시는 것들은 그런 네 가지 요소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운동이라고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운동부하 검사를 통해서 저희는 환자분들에게 심장재활 운동 처방전을 어, 제공하게 됩니다. 어, 우리 네 가지 요소에 맞춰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이제 심장질환 환자분들은 유산소 운동, 뭐 여러 가지 운동들이 형태들이 있을 건데요. 먼저 뭐 걷기든 실내 자전거든 달리기든 등산이든 운동의 형태를 먼저 정하게 됩니다. 심장질환 환자분들은 유산소 운동은 어, 주당 백오십 분, 한시, 하루에 삼십 분씩 주 오 일 이상 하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운동의 강도는 운동부하 검사를 통한 최대산소 섭취량, 최대 심박수, 운동 자각지수를 통해서 환자분에 맞는 운동 범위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어, 앞서 있는 영상에 보면은 운동 자각지수와 최대 심박수를 이용한 운동 강도를 어, 측정해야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앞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준비 운동은 본 운동 전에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관을 확장시키고 근골격계의 부상을 줄이기 위한 어, 방법으로 하게 된 운동인데요. 대부분의 준비 운동에는 관절 운동, 스트레칭, 그 다음 천천히 걷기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 운동 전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천천히 낮은 강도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본운동으로 계획한 운동을 본격적으로 수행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환자분의 심박수, 혈압, 운동 자각지 수에 맞춰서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운동을 시행하셔야 합니다. 본 운동에는 유산소 운동뿐만 아니라 근력 운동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퇴원 후 초기에는 너무 강하게 운동하시는 것을 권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서 두 달 이후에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근력 운동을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에는 맨몸을 이용하는 운동, 탄력밴드, 그 다음에 가벼운 아령을 이용한 운동이 있고요. 그리고 가벼운 헬스장에 가서 하시는 기구 운동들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어, 시작을 해서 나중에는 점진적으로 개수와 중량을 늘려가면서 운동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 간혹 운동 강도를 늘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같은 강도로 운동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경우들은 운동의 효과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운동의 강도를 적어도 일 주에서 이 주 간격으로 약 십 퍼센트 정도 점진적으로 증가하면서 하셔야 운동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마무리 운동인데요. 마무리 운동은 운동 강도를 감소시키고 신체 기능을 서서히 안정 상태로 회복시켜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단계에서는 몸에 쌓여있는 피로 물질을 어, 빨리 감소시켜주고요. 운동 후에 근육 통증이나 근육 경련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준비 운동과 마찬가지로 천천히 관절 운동이나 스트레칭, 가볍게 걷기 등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심장질환 환자분들의 운동 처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운동을 하지 않는 것보단 어떤 방법이든지 운동을 시행하는 것이 좋겠지만 우리 심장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내 능력에 맞는 안전한 운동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이해하시고 운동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전문 병원에서 정확한 검사를 통한 운동 처방을 받아 운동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그럼 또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